고기 장사입니다. 사장님, 여기에요.
네, 뒤로 가실게요.
쭉 열게요.
자,
아이고 죽겠다.
어디로 가셨어? 앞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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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후보님이랑 후보님 같이 좀 만나요.
잠시만.
모든 부위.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기 이름이 뭐야? 고기장사. 고기장사. 고기장사.
잠깐만.
고기장사, 고기장사로 여기 나오게. 네. 여기 위에 나와야 돼.
이렇게 잡아드릴게요.
어, 아니, 어, 감독님.
맨날 기대다가
기대는 게 없으면은 고기장사 정점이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전벨트 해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사진 찍어야지 같이. 옆으로 오세요, 옆으로. 같이 찍어. 본인 폰 없나요?
카메라.
폰 꺼내, 폰.
어.
우리. 위원장님 올라가세요. 같이 가시죠. 같이, 같이 올라가시죠.
사장님, 저 주시면 됐어요, 우리.
고기, 고기 꺼내서.
네, 여기 보시고요. 네, 찍겠습니다, 여기.
아, 누구나.
네.
가격을 가렸어요.
네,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동 화이팅!
고맙습니다.
원희룡 화이팅!
와, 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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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조명을 잘 해주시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이제 포인트 없습니다. 쭉 나갑니다. 예, 예, 예. 자, 쭉 나가겠습니다. 쭉 나가겠습니다. 자, 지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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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인, 아, 먼저, 먼저, 아, 먼저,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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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인, 아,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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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인.
해드릴게, 해드릴게. 해드릴게, 해드릴게. 아니, 아니, 밀려, 밀려, 밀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해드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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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사인, 사인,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해드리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해드리고 있어요. 진정하세요.
아, 이거 사인, 아, 이거 사인,
어머니 살살 살살 하시면 돼요.
위험합니다. 천천히.
자, 자, 지나가겠습니다.
양보, 양보. 어휴, 같이 같이 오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나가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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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천천히 가겠습니다. 천천히 가겠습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세상이 너무 많으십니다.
자, 천천히 지나가겠습니다. 천천히 지나가겠습니다. 자, 지나가겠습니다. 직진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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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나가겠습니다. 직진. 지금 저희 조금씩만 뒤로 빨리 가겠습니다.
뒤로 가면서 찍어야 돼. 뒤로 가면서.
직진합니다. 직진. 한동훈 화이팅! 자, 뒤로 가겠습니다. 뒤로, 뒤로. 저희, 저희 조금씩 속도만 좀 내겠습니다. 속도 조금씩만 낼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고 많으십니다. 저희 조금만 속도 좀 내겠습니다. 넘어져, 넘어져. 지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밀지 마시라고.
자, 쭉쭉, 쭉쭉 가겠습니다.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쭉쭉 갈게요.
천천히 뒤로 갑니다.
좀 열겠습니다.
뒤로.
네, 쭉쭉 가겠습니다.
쭉 갈게요. 쭉.
네.
허리를 뒤로 해가지고 뒤로 밀어버려야 돼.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뒤로 돌려가지고 등으로 밀으셔야 돼요.
어, 너무 너무 캠프시죠? 저희 속도 조금만 낼게요. 너무
뒷걸음 좀 하고.
저희 좀 다시 밀어드릴게요. 어, 거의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뒤에
뒤에
여기만 밀어가지고.
거의 다 와갑니다. 감사합니다. 나오면 한 번 더 연락드릴게요. 네. 자, 지나가겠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야, 여기 있다. 저희 조금씩 이동하겠습니다. 예. 이동하겠습니다. 뒤에 텅 비었습니다. 조금만 뒤로 빠져도 됩니다.
뒤로 가자. 네. 뒤로 뒤로.
좀만 기다려주세요. 됐어요. 어, 전체
거의 다.
자, 쭉 나가겠습니다. 이제 쭉쭉 나가겠습니다.
저희 이동할게요.
자, 쭉쭉 나가겠습니다.
네, 천천히. 고맙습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자, 뒤로 빠지겠습니다. 자, 이제 조금씩 뒤로. 조금씩 뒤로 이동하고.
가실게요.
뒤로, 뒤로 갑니다. 뒤로. 네, 조금씩 뒤로 이동하겠습니다.
까지 막고 있어요. 들어오지 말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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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뒤로.
네, 조심 조심.
뒤로.
예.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뒤로 가실게요.
뒤로 갈게요. 뒤로 쭉쭉 갈게요.
쭉 나가주세요. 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뒤로 가실게요.
뒤로, 자, 뒤로, 저희 뒤로 쭉쭉 나가겠습니다. 직진이니까 쭉 나갈게요.
그리고 저희 차를 나갈게요.
선생님, 저희 간격 벌려도 될 것 같아요.
네, 좀 벌리겠습니다.
조금씩 빠져도 될 것 같습니다. 뒤에 없습니다. 뒤에 사람 없어요.
하겠습니다.
뒤로 이동합니다. 이동.
저희 뒤로 조금만 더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뒤로 이동하실게요.
고맙습니다. 뒤로 이동할게요. 네. 자, 거의 다 끝나갑니다. 예, 조금만 벌려주세요.
조금만 앞뒤 좀만 벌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어르신 감사합니다. 네, 옆에서, 옆에서 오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저희, 저희 조금씩, 조금씩만 거리 벌려주세요.
자, 이동하실게요.
자,
이동하실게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근데 저희 좀 조금만, 조금만 더 갈게요.
밀지 마세요.
앞으로 조금만 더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금만 더 갈게요. 오른쪽 가겠습니다. 뒤에 없어요. 뒤에 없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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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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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어, 어, 너무 밀지 마세요.
머리 조심해, 머리 조심해.
미리 앞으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 돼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 안전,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어, 그만 밀어, 숨 쉬겠어. 어머니, 어머니 잠시만요. 천천히.
잠시만요.
앞에 어깨 뒤에. 이쪽으로 당겨서 들어와. 당겨서 들어와. 우리 직원들. 어, 잠깐만요.
통로 좀 확보해주세요. 통로.
나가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나가겠습니다. 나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이동하실게요. 위험해서 위험해서 뒤로 이동하실게요.
어르신, 어르신 기다릴게요. 기다릴게요.
위험해가지고. 네, 위험해가지고.
입구에서, 입구에서.
만들어주세요. 나오셔야 되잖아요.
네.
잠깐만.
어, 네. 저희
잠깐만. 통로 좀 만들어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예, 저기 나오셔야 되잖아요. 여기 길 좀 만들어주세요. 나오셔야 되잖아요. 네.
여기 오지 마. 아.
아, 아, 저 정숙이라고.
이거 완전 뭐.
사진, 사진.
사진이요? 네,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총무님이에요.
사진 찍고. 아니, 다시 다시 또 돌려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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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이렇게 보시고요. 되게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화이팅!
네, 찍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같이 오셔서 사진 찍어야지.
그러지, 그러지.
또 찍어요?
그럼 우리 이제 한동훈 위원장 왔으니까
나라를 살려주세요.
자, 해보겠습니다. 우리 여기 사장님, 순대 사장님,
여기 순대, 내가 순대 너무 사랑하는
사진 어디 사진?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아니 아니 나는 안 찍어도 돼요. 나 아까 찍었어요.
여기
자, 사진 한 장만. 아, 난 몇 시간 기다렸는데 같이 찍으려고. 아,
파이팅!
사진 찍으려고 지금. 아, 이거 초상료 안 내도 되죠? 아니, 법적으로 이상 없는 거죠?
문제 없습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여기 계셨다가 해서 이제 나가시면 힘들어. 다시 있어. 네, 그냥 여기 계신 게 낫죠.
나갈 때부터 인파가 한 번에 몰리고.
그냥 여기 계세요.
멋있게 찍어. 자, 다시. 오케이.
자, 멋있게 찍어.
가게 주인이에요, 주인. 주인.
같이 찍어야지.
만 원어치.
아니, 같이 찍어야지. 맞아, 맞아.
이렇게 찍어, 찍어.
그럼, 그럼. 계산은 정확히. 계산은 정확히.
나 순대 너무 사랑해요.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너무 많이 나와갖고.
국민의힘 방송에 해야 돼. 백암순대예요. 백암순대. 계양 계양산 전통시장 백암순대.
얼굴 이왕 팔리고 다시 한 번.
맛있게 먹을게요.
얼굴 팔리고 빨리 빨리.
아니, 아니, 얼굴 너무 팔렸어.
빨리 빨리 찍어, 빨리 찍어. 한동훈.
고맙습니다.
법장이
저 먼저 나가십니다. 아, 예.
앞으로 가야 돼요. 어, 시장님.
한 번만 찍어주세요. 한 번만요, 한 번만요. 한 번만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네가 나를 뒤로 쳐줘. 내가 따라갈게.
사진 촬영.
어, 가게, 가게 조심, 가게 조심.
여기 빠져나가세요. 먼저 나가세요.
앞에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앞에 나오세요. 앞에 나와.
단상 있어요. 단상 있어요.
단상 있어, 단상 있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단상 있어.
조심.
단상, 단상, 단상. 밀지 말고 올라가게. 올라가게.
잡아.
올라, 올라, 올라. 핸드폰, 핸드폰.
찍을 수 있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카메라도 있습니다. 카메라. 네, 안녕하세요. 카메라 있습니다. 카메라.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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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한동훈 성공! 원희룡 당선! 원희룡 당선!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